죄를 회개할 때마다 제가 지은 모든 죄를 하나하나 다 회개해야 되나요? 자, 회개에 대한 개념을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사랑해요. 잘못한 것에 대하여 잘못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회개의 부분 중에 하나이지만 회개의 본질적인 의미라고 볼 수는 없어. 회개라고 할 때 히브리어로 슈브라고 하거든. 그 의미가 뭐냐면 return, turn back, 방향을 전환하다, 방향을 바꾸다 라는 말이야. 이 말은 하나하나의 행동에 대해서 잘못했습니다를 말하는 게 아니라 방향을 아예 바꿔서는, 방향을 돌아서는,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죄를 짓고 가는 삶이고 이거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다. 이 삶을 바라보고 가다가 이거 잘못했네, 아이고 이러면서 잠깐 멈칫했다가 잘못했어요 이러고 다시 막 울다가 회개하다가 다시 일어나서 가던 길 계속 가는 게 이게 회개가 아니고, 진짜 회개는 그걸 통해서 맞아, 나 이럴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 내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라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이거에 대한 삶에서 완전히 방향을 전환하는 거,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거, 이게 회개야. 그리고 죄에 대한 항목 하나하나를 회개하는 게 아니라 맞아, 이런 나, 이런 죄인인 나는 죽었다, 그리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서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는 생명이 되었다라고 걸어가는 것을 회개이기 때문에 잘못했습니다로 끝나면 안 되고 주님 보고 주님 쪽 보고 걸어가는 길로 결정하는 거, 이게 회개야. 걸어가야 돼. 내가 주님을 따라가려고 하는 이 방향에 발목을 잡는 것들, 안 하려고 하는 싸움, 이것도 회개야. 걸어가는 것까지가 회개다.